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이재명 정권은 국제사회에서 완전히 왕따를 당하고 캐나다에 가서 트럼프를 만나지 못하고 그다음 이번 나토에도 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 트럼프는 김정은에게 편지를 여러 차례 보내고 북한 핵을 딜, 거래를 하려고 합니다. 제거를 하는가 아니면 그대로 두는가 그 트럼프 마음이고 그런데, 자, 지금 대한민국 이재명 정권은 완전히 트럼프한테도 왕따를 당하고 다음에 중국의 권력구조도 변해가지고 완전히 국제적인 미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엄청나게 그 뭐 소년, 소년공 시절 그 이야기도 지금 나오고 있고 검열이 엄청나게 심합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 대한민국은 어디로 가는가? 자, 요번에 이제 내일 그 한다고 합니다. 내일 뭐 미국의 상원, 하원 의원들 앞에서 뭐 국제 선거 감시단 이번에 한국에 오고 워싱턴 디씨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한 사람들이 거기 가가지고 또 푸닥거리 합니다. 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윤석열 대통령 재임 시 한미 상호 방위 조약 중 공동 대응 자동 개입이 필요한 조건으로 우주전과 사이버 공격을 포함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의 부정선거 개입을 사이버 공격에 해당하기 때문에 법에 따라 미국이 자동 개입해야 한다고 모스탄 대사가 말했습니다. 국제선거감시단은 월요일에 의사당을 방문해서 이와 관련한 자신의 강력한 의견을 피력할 예정입니다. 이 글은 민경욱티비에 가시면 나와 있고 그래요. 나라가 걱정입니다. 기업은 다 해외로 나가고 국내에는 제조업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어, 육십 년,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하던 대한민국 제조업은 중국 아이들이 다 가지고 가버렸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은 뭐 경기가 돌라고 해도 돌아가지가 않고 지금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전자제품 물건들은 천구백칠십 년, 팔십 년대 나온 Made in Korea 국산보다 쓰레기 같은 중국산들이 지금 우리 주변을 다 점령해버렸어요. 선풍기 돌리면 선풍기가 돌아가지가 않고 그래요. 그게 우리가 이 땅에서 이제 중국을 몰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중국 아이들은 좀 아파트를 대출 없이 산다고 합니다. 그것도 뭐 몇십억짜리를 강남에 있는 아파트를. 그럼 대한민국 자국 국민은 뭐가 됩니까? 아, 나라가, 나라가 국제적인 미아가 되어버렸습니다. 좀 부정선거라고 난리인데 그러면 이거 뭐 대한민국은 부정공화국인가? 자, 대한민국이 이제 그 제조업이 없어요. 앞으로 경제가 안 돌아갑니다. 감사합니다.